네. 네, 아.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네. 돈띵크필이라는 대사가 있는데요. 이제 그게 저의 인생 모토 같은 그런 대사예요. 생각보다는 느낌대로 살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어, 유찬은 열혈 고교생으로 정말 운동 천재인 그런 조정부 학생인데요. 우진과 설이 옆을 보살피면서 자기 따름에는 이제 어, 자기가 보호자인 척 <laughs> 하면서 옆을 지켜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네, 왼쪽부터 삼촌과 조카의 브로맨스 케미가 기대되는 두 분입니다. 자, 브로맨스라고 하니까 벌써부터 케미가 느껴지죠? 왼쪽부터 봐주시죠. 네, 여러분 브로맨스 케미를 벌써부터 보여주고 있는 두 분입니다.
그 세종이 형과 그 실제로는 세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극 중에서는 열한 살 차이가 나거든요. 아, 그래서 저도 처음 대본을 봤을 때 이걸 어떻게 해야지 시청자분들이, 시청자분들의 몰입도를 깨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 아까 형이 말씀하신 대로 대본에 되게 명확히 표현이 돼 있고, 어, 워낙 캐릭터의 온도차가 너무 커서, 어, 그런 부분들이 잘 설명이 돼서 촬영할 때는 어색하지 않고 되게 즐겁게 촬영하고 있고요. 어, 부담감이 많이 있었는데요. 근데 대본을 보고 이 유찬이라는 캐릭터를 읽어보면서 정말 이렇게 세상 밝고 맑은 아이가 있을 수가 있구나, 어, 그렇게 느끼면서 어, 어느 순간부터는 연기를 하면서 그런 부담감보다는 정말 그런 밝은 에너지가 저한테 좀 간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끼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무서웠지만 지금은 되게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
당연히 잘 되겠지만 저희 드라마가 잘 된다면 제가 요리 천재로 나오거든요. 스타로 자장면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아, 드라마 잘 되면 제가 옆에서 면을 뽑겠습니다. 예, 예. 아, 제가 밀겠습니다, 그럼. 어, 매년 더워지고 있잖아요. 되게 무더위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저희 드라마는 어떻게 보면 정말 탄산수 같은 좀 청량하고 밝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삶에 좀 지치신 분들이나 아니면 고민이 많으신 분들, 저희 드라마 보시면서 힐링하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긍정 에너지, 무한 긍정 에너지를 전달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왼쪽. 네, 오른쪽.